굉장히 지금 아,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되고 어떻게 앞으로 어, 나가야 되고 지금 현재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야 될 것인가, 이게 굉장히 지금 어, 심각합니다. 자, 우선 기사가 지금 밖에 엠비엔에 나왔으니 이거 다 봤을 것 아니에요, 어저께. 자, 한번 저쪽 보세요. 보여, 보고 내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장위 십구역 어제 결정된 거요. 전광훈, 이게 이게 언론 이따위로만 뭐야, 사랑제일교회 빼고 재개발 재개발 하겠다니 재척안이 가결됐네. 총회에서 지금 가결이 됐어요. 이게 재척은 이제 빼버리고 하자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가결됐어요. 그래서 또 신문에 뭐라고 나왔냐면은 다른 신문에는 뭐라고 했냐면 입주 늦어지고, <laughs> 아이고, 입주가 늦어지고 추가 비용 들어도 추가 비용 들어도 지네들이 손해 보더라도 입주가 늦, 늦고 추가 비용 들어도, 야, 장위 십구역 전광훈 교회 재척 결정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하나 기사 더, 또 여기는 뭐라고 기사, 채널에이에서는 뭐라고 나왔냐면, 아, 왜 기사를 이따위로 쓰냐고. 진짜 기분 나쁘겠어 인간들이. 전광훈 목사님 사랑제일교회 편에서 쓴 인간들은 하나도 없어. 그래서 아까 언론사 열아홉 개 신문사가 이제 전광훈 목사님 호평하는 걸 이따가 이제 요거 하고 끝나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재개발조합 기다리다 지쳐. 야, 우리가 지금 기다리다 지쳤지 니네들이 기다리다 지쳤냐? 기다리다 지쳤다. 알박기가 왜 또 나와? <laughs> 나 진짜 알박기 논란 전광훈 교회 제외됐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아, 아이고, 이건 에스비에스에서 또 얘기해. 에스비에스 뉴스에서 나와서 정말 진짜 열받네. 에스비에스 뭐라 했냐면은 보상금 오백억 원에다가 더 달라 했다. 이거 더 달라. 이것도 이제 법적으로 얘기할게. 더 달라는 게 뭔지. 이 니네들이 다 사기치고 말이야. 계속 사기치고 계속 숨겨놓고, 아니 이래놓고서 말이지 뭘 또 우리가 무슨 또 더 달라 이거야. 전광훈 교회 결국 한 푼도 못 받는다. 이런 <laughs> 정말로 이거. 아니 에스비에스 이래버리니까 무슨 뭐 우리가 무슨 뭐 도둑질하는 것도 아니고 결국 한 푼도 못 받아? 한 푼 아니라야 지금 오백억 아니라 오천억은 받는다 인간들아. 까불고 앉아서 진짜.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법적으로는 잘 설명 못하니까 우리나라 전 세계적으로, 아니 난 진짜 오늘 서울 법대 나오신 분하고 이거 방송을 하니까 제가 쫄아가지고 <laughs> 최고의 에, 법적으로 전문가요 변호사이시고 믿음도 최고로 좋으신 누구겠어요? 누구겠어? 이성희 변호사님이시지.
네.
여기 이렇게 아주 전부 다 부정적으로 했는데, 아, 법적으로 정말 이게 어떻게 되는지 우리 어, 애국 국민들 지금 현재 실시간, 야, 이게 너알아 서브 채널인데도 엄청 들어왔어요.
네.
지금 오천삼백 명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 좀 속 시원하게 이성희 변호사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박수 박수, 빨리 큰 박수 좀 쳐요. 춤 좀, 춤 좀 추고 우리에게 좀 잘 좀 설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아이고 수고 많으십니다. <laughs> 네.
저 이거 좀 음향 좀 크게 해줘요.
네. 네.
네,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아, 네, 말씀. 네. 예. 지금 그 보도 나간 거는 사실 합의서나 그 기관, 그 내용을 잘 모르고 이렇게 기사가 나간 것입니다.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요 내용은 어 제가 기자들 하나하나를 만나서 대화하면 내용을 모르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설명해 주니까 당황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저희 그 자료를 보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자료를 한번 아까 띄워주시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언론에서는 전부 다 이제 악의적으로 보도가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똑같습니다.
야,
한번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시면, 예, 여기도 보면 뭐 케이비에스도 제외 확정, 뭐 확정됐다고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하. 확정돼.
그러니까 자기들 조합 입장에서 그냥 결정했다.
어.
그 혼자 결정한 거예요.
아, 혼자 결정.
달라진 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 다음 다음 페이지도 보면 엔지오 신문은 더 기분 나빠요. 닭 쫓던 게 뭐 지붕 쳐다 <laughs> 저런 식으로 해놨는데 이제는 입장이 바뀌게 될 겁니다.
아, 나 저것도 해주려고 하다가. <laughs> 어.
예, 조합이 거꾸로 쳐다보게 될 거예요.
입장이, 아. 네네네.
네, 내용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 왜 그러냐면 이 제척안 이번에 통과됐던 안이 작년에 전 조합장 그 장순영 씨가 원래 했던 그 안이에요.
네. 네. 그렇죠.
원래 지금 사랑제일교회 두고 공원하겠다고 작년 이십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에 저렇게 했어요.
네.
했다가 아무 손해 없다고 자기들 저렇게 했어요.
네.
대법원 판결 이전에 저렇게 결정을 했거든요.
네.
저렇게 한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목사님 이번에 저희가 그 저기 팔 구역 그 사우나 살 때도 개인 사유 땅이라도 마음대로 못 사는 거 아시죠?
그렇죠.
여기 땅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사랑제일교회 게 아니고요. 이 백, 그 열다섯 구역이 서울시에서 계획을 한 거예요.
음.
서울시에서 십 다시 이로 종교시설 넣어라.
넣어라.
근데 없이 해놓고 되겠어요? 그래서 이 문제가 생겨서 장순 조합장이 작년에 이, 이, 그 존치하는 안으로 했던 거예요. 그게 제척 아니에요.
네.
그러다가 한 몇 달 동안 하던 중에 작년 칠월 달에 서울시하고 국토부에서 계획이 바뀌었어요.
네.
아파트 공급 정책으로.
네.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에서는 새로운 공급 정책을 바뀐 거예요. 그러면 삼천억을 더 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와갖고 무릎 꿇고 해달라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렇지. 그때 그랬지. 예.
우리가 안 해준다고 그러는데 자기가 와서 한 거예요.
예.
이 목사님 보시면 저 십 구역 있지만 전체 일, 일, 일부터 십오 구역까지 하는 거예요.
네.
저것은 조합에서 결정하는 게 아니고 서울시에 딱 결정 내리는 겁니다.
음.
그래서 다음 페이지 보시면 새 교회 부지 돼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저 교회 부지는 작년 구월 달에 저희가 합의하고 통과될 때 합의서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네. 네. 예.
총회 결의를 통해서 효과가, 어, 계약서에 효력이 발생한다. 그러면서 저 교회 부지가 새로운 교회 부지 소유권이 사랑제일교회 소유임을 확인한다로 끝났습니다.
예.
그러니까 소유권이 바뀐 거예요.
바뀌었지요?
근데 지금 새 교회 부지 앞 뒤로 한번 가보시면 저 새 교회 부지에다가 지금 아파트 설계를 해놨죠.
음. 네네.
저게 가능하겠어요?
아하.
사랑제일교회 허락 없이 하겠냐고요.
그러네.
지금 현 교회 사랑제일교회 있는 이 부지는 조합 거예요.
음.
우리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 중도금 삼백억, 그 다음에 잔금 백이십억 더 받고 옮겨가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전세 세입자 비슷한 거예요.
아.
이거 옮겨주면 되는 거예요. 지금 사랑제일 소유는 새로운 부지, 다음 페이지 아까 진행, 새 교회 부지예요.
예, 예.
지금 어디서 문제가 생겼냐면 오백억 때문에 다툼이 생긴 게 아니에요. 오백억은 전혀 다툰 게 없어요. 그건 결정 난 거고, 문제는 저 새 교회 부지 있잖아요.
부지에서, 예, 면적이,
면적이 팔백십삼 평이었다 했다가 여러 단계 걸쳐서 칠백삼십사 평으로 줄인 거예요.
예, 줄였어요?
그래서 아니 왜 줄었냐 하니까 당황한 거예요.
네. 아.
여기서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
아하.
저 부지를 왜 줄었냐고 하니까 여러분 아시면 아파트 이렇게 단독주택 같은 경우나 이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는 땅에 지분권이 한 두 평, 세 평 갖고 아파트 한 채 받아요.
네.
근데 지금 백 평이 줄었어요.
아.
백 평이 줄었으니까 아니 우리가 왜 줄었냐고 물어볼 수 있는 게 잘못된 거예요.
이야.
그래서 저희가 다음 페이지 보시면 저기 보시면 자 십 다시 이 구역 을에게 제공하고 사랑, 을이 사랑제일교입니다.
음. 네.
사랑제일교의 소유물을 확인한다. 끝나버렸어요.
네.
뭐 더 이상 얘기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땅에 대해서 지금 우리 땅인데 우리 땅의 면적이 조금 주니까 문제가 일어난 거예요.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시면 여기서 보시자면 이 을에게 제공하고 을의 소유임을 확인한다. 그러면서 필지 분할은 국토정보공사 예정도 측량 성과 좌표값으로 위성 좌표값으로 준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소유권 이전 가는데 주겠다. 그러니까 소유권을 우리한테 주는데 등기만 조금 늦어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하.
그런데 우리 땅에다 지 아파트 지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지 멋대로 하는 게 되는 게 아니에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 조합에서 지금 시비 거는 건 이거잖아요.
이야.
우리가 좀 늦게 갔다.
음, 늦게.
이사, 이사 늦게 간다.
네.
그랬더니 장수현이가 하는 말이 보세요.
네.
부지가 문제가 생기니까 뭐라 그래요. 칠월 이십오일 날 자기가 이게 이 필지 분할 오, 오, 실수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백 평방미터가 이 측량하면서 숫자를 뭐 백 짜리하고 십 짜리하고 잘못 적어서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준공할 때는 더 좋은 크게 질 거다.
예. 예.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아파트를 지려, 교회를 지려면 면적이 정확해야지 설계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
당연하죠.
이게 칠백삼십오 평을 줄지 칠백육십 평을 줄지 팔십오 평을 줄지 팔백 평을 줄지 이걸 모르는데 어떻게 설계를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빨리 그걸 정리하라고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자기들은 칠백팔십오 평까지는 주겠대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물은 거예요. 제가 삼십 평은 어떻게 한 거냐?
아, 삼십 평.
어, 삼십 어디 사라졌냐?
음.
왜냐하면 이 삼십 평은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삼십 평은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 그 정환 목사님 사택 있잖아요.
네네.
그 일 층에 김바울 장로 살잖아요.
예, 예.
옆에 남수희 전도사님 살고 그 밑에 살고 또 저 옆집은 김미경 이 그 전도사님 사택이 있잖아요.
그렇지. 아.
그게 다 아파트 부지예요.
아.
근데 그걸 다 합산해서 저기다 넣는데 땅이 사라졌어요.
오.
그러니까 우리가 아파트 일곱 채를 넣는, 그러니까 주택 일곱 개를 넣었는데 다 사라졌으니까 야, 한두 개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예. 네.
이게 저희로서 할 수 있는 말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자기들은 두 채 주겠다.
예.
아니다, 우리는 세 채 줘야 된다.
네.
이렇게 얘기가 간 것뿐이에요. 그럼 다음 보시면 그 다음에 우리가 늦게 가는 게 뭔가 잘못됐는데 장수영이 보세요. 시월 이십칠일 날 저희한테 공문을 보냈죠.
네.
귀교회가 언론 등으로 알박기 보도로 인해서 임시처소를 구하지 못한 걸 충분히 공감한다는 거예요.
네. 오호.
그럼 누구 잘못이에요?
저쪽에 잘못이네.
잘못했다고 자기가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걸 똑바로 정정해야 되는 게 자기 할 일이에요. 그렇게 저희는 장수영은 저걸 시인하고 했는데 갑자기 장수영이 사퇴해버린 거예요.
음.
그때 같이 했던 사람이 주동준 관리이사예요.
음.
그러니까 장순영과 같이 사퇴할 사람인데 이 사람이 지금 알박기를 안 하면서 자기가 조합장 되고 싶어서 이, 이 난리를 벌린 건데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 문제가 우리한테 이제 이사 가라고 하는 걸 얘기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잖아요? 그럼 이사 가라고 하는 것 다 땅 문제는 둘째치고 자기들 땅을 명확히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것도 지금 엉터리죠. 그 다음에 우리는 성실하게 하려고 좋다. 이 면적은 놔두고 팔 구역에 사우나 부지 산 거 아시잖아요.
그렇죠.
백팔십억 주고 우리는 이행하려고 했는데 이 주동준 이사가 가만히 웃고 장난치고 가만히 있었어요.
네. 예.
빨리 그 이승우한테 찾아가서 알박이 한 거 아니라고 사과를 해서 그걸 허가되도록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니까요.
그걸 안 하고 가만히 있다가 그럼 우리가 그래서 노력하다가 우리는 백팔십억 주고 계약을 했어요. 안 돼서 다시 그, 그 이승로 구청장이 불허를 해서 뭐 이사를 못 갔어.
네.
그럼 누구 잘못이에요? 우리는 노력까지 다 했잖아, 성실하게.
야. 그렇죠. 다 했지.
그런데 이런 보도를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우리 노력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사 가려면 저 보세요. 목사님 한번 읽어보세요.
갑 위에?
예, 갑은, 예.
갑은 제사 조 기재와 같이 교회 건물을 인도받음과 동시에 동시에 중도금 삼, 삼백억 원을 을이 지정하는 통장으로 지급하기로 한다.
예. 동시에, 동시에. 중, 예. 삼백억, 삼백억. 자, 이건 동시행이에요. 이 전세 보증과 비슷한 거예요. 우리 나갈 때 돈 받고 나가잖아요.
당연하지.
저기 돈 안 주고 지들이 우리한테 삼백억 줬어요? 준 적이 없어요.
이야,
사랑, 그 조합은 어떤 의무도 이행한 게 없어요. 자, 대토 면적도 제대로 주지 않았죠.
그렇지요.
명예회복 조치도 안 했죠.
예.
그 다음에 삼백억도 준 적이 없어요.
어허.
그 다음에 잔금도 아직 준, 우리한테 주고 그러고 나서 아, 이행 안 한다고 억울하다고 떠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그, 그 다음 다음 페이지 한번 조금만 더 보시죠.
예.
그 다음에 명예회복 조치를 해야 될 의무가 있어요. 기자회, 총회 의결하고 나서 기자회견들을 통해서 명예, 알박이 이걸 최선을 다하기로 했는데 했어요, 안 했어요?
명예회복. 예. 예.
안 했잖아요.
안 했지, 안 했지.
지금 하나도 안 했어요. 그 다음 보세요.
예.
그 당시 하겠다는 문안이 이런 거예요. 사랑제일교회 본의 아니게 누를 끼친 점 진심으로 사과합니다.
네.
그 다음에 강제집행 과정에서 사랑제일 촉과 교인분의 인적, 물질적, 정신적 피해를 익힌 점과 음. 명예를 훼손한 것에 진심으로 사과합니다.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지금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안 하고 있어요.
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자, 그래놓고 다음 페이지 보시면 그 다음에 과연 해지가 되느냐?
음.
목사님, 이건 이제 일반 사람들은 아, 그냥 해지하면 되는 줄 알아요. 해지는 마음대로 되는 게 법대로 하는 거예요.
어. 아.
법에 어떻게 하면 해지가 되려면 서로 문구 중에 이런 경우 해지한다고 써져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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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뭘 최고를 하고 안 하면 내가 해지 통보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예.
저기 합의서에 보세요.
예.
목사님 읽어보시면
본 합의서는 갑의 조합원 총회의 승인과 <laughs> 을의 공동의회 승인을 얻은 날로부터 효력을 발생한다.
이게 작년 구월 육일입니다. 그 다음에 발생한다. 그 다음 예, 그러고 나서 해지할 수 있는 조건이 있어요, 없어요?
합의서가 없어.
없어요. 그래서 이것은 땅은 바꿨고 보상금은 정리가 되고 다 끝났어요.
네.
다만 늦게 할 때 누구 책임든 간에 그래서 위약벌이 있는 거예요.
야.
위약벌이 있지 해제가 없어요.
어.
위약, 위약벌은 뭐냐? 우리가 뭘 잘못한 게 있을 경우에요.
어.
우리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 이사 가려고 노력도 하고, 자, 우리도 교회 건물 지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예.
그런데 면적을 정확히 해줘야지 우리가 설계를 뜰 거 아니에요.
면적도, 예, 면적도 빠지고.
설계가 나와야지 우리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것도 안 하죠. 그러니까 칠백 평인지 칠백팔십오 평인지 삼십 평인지 팔백 평인지 넷 중에 하나 골라달라 그랬어요.
음.
어느 건지. 그랬더니 저희하고 결국 합의된 게 칠백팔십오 평 주고 이십억을 자기들 주겠대요.
예.
그러니까 자기도 유보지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자기들은 우리가 삼십억 달러, 십억 가지고 저렇게 난리 친 거예요.
참.
저거는, 이거는 정상적인 사람이 일조짜리를 십억 가지고 하는 게 말이 돼요.
아이씨.
우리가 일곱 채를 놓고, 예? 이십억밖에 안 달라고 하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해지 조건이었고요.
예.
서로 조합의 이사들, 교회 재적 장로가 책임지겠다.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후, 후퇴가 없다는 거예요.
아, 안 되지.
그러니까 해제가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없이 지 혼자 가서 해제한다고 해서 예를 들어서 아, 내 물건 샀다 그냥 나 혼자 반품한다 되냐고요.
그러면 공사를 못 하는 거요? 해지, 우리가 해지 안 해주면?
아니 저 아니, 아니 우리 안 해주면 우리 땅 있잖아요.
어, 어, 우리 거.
새 부지에 그건 누구 땅이에요? 그러면 그 땅에 대해서 소유권 확인하면서 출입금지 시켜버리면 돼요.
오,
그러면 서울시에 가서 우리가 따지면 서울시에서 누구 편 들겠어요?
어,
바로 저희 편 들어요.
음,
아니 사랑제일 땅에 왜 아파트를 짓냐고.
네,
그러면 여기 우리 땅에 지어야 돼. 사랑제일 지금 있는 자리에.
예,
그런데 그걸 내보내야 되잖아요.
예,
그러면 삼백억하고 오백억 줘야죠.
아,
아무것도 안 주고 지금 뭘 하겠다는 거예요?
야,
그래서 이거는 법률적으로 말도 안 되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네.
네. <laughs>
여러분 궁금한 거 있어요? 아, 나 한 번 더.
자, 다음 페이지 한번, 그래서 한 번만 마지막, 마지막 슬라이드가 있나 모르겠어요.
<laughs> 아이,
다음 슬라이드 한번 있나 모르겠는데.
다음, 다음 거 있어요? 방송실 없어?
없어요.
어.
그래서 이게 해지가 불가능하다.
예.
예? 그래서 오백억 더 줘라 잡아서. 그래서 오백억 더 달라는 거 우리는 한 적이 없어요.
어.
땅, 땅 빼간 거, 훔쳐간 거 달라고 한 거예요. 그 다음에 돈 한 푼 못 받는 게 아니라 우리는, 우리 땅은 소유권은 바, 바뀌어져 있고요.
그렇지. 그건 몰라. 이 언론은 모르는. 음.
서울시 그 종교시설 처리 방안에다 이미 결론이 다 났어요. 우리가 잘못한 게 하나도 없잖아요. 우리 이사 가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잘못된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사 갈 장소를 지금 우리가 못 얻잖아, 지금 현재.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할 또 노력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것도, 그것, 그러니까.
명예, 지금 알바, 지금도 알박이, 뭐, 알박기, 이런 표현은 아니라고 지금 무릎 꿇고 사과하는 성명 기자회견을 다 해야 돼요.
알바끼는 했, 예.
네. <laughs> 그러니까 지금은 이 지금 주동준 이사는 장순영하고 같이 수자대에 떠나가야 할 사람이에요.
이야.
십억 때문에 저런 행동을 하는 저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네.
정상적으로 조합을 사랑하는 이사 같으면 절대 저런 행동 안 해요.
음.
그렇잖아요. 차라리 그래서 나머지 조합원들이 지금 저, 저분 해임하려고 난리예요.
어.
자기 혼자 또 한다고 서울시를 가면 우리가 저 그, 그 허가가 나겠어요? 안 나는 거예요.
음. 그, 그런데 성북구청에서 지원을 막 해준다고 그러는데 소용없어?
이건 서울시 허가 사항이에요. 아이, 소용없어요. 성부, 이승로는 우리가 야단쳐놓고 맨날 시위하니까 삐져갖고 저렇게 하는 거고요.
어. 어.
서울시에는 법대로 하는 거지 감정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아.
네.
자, 아주 속 시원하게 했는데 결론은 뭐냐?
네.
우리가 허락을, 허가를 안 해주면은 오히려 계약 해지도 안 되고 저들이 공사도 할 수가 없고.
네. 못하죠. 아니, 서울시에 허가가 안 나요. 그래서 우리가 서울시에 민원 바로 제기해요. 그 다음에 그 우리 땅에 대해서 소유권 확인 소송 들어간다니까요.
야, 음, 예,
방해 출입하지 말라고. 그러면 도로에도 그 도로도 못 써요.
오호,
어, 거기 차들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우리가 허락하겠나요?
그러니까 법적 대응을 지금 잘 하고 계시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니야, 이것 때문에 또 소문이 막 해서, 어,
아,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이렇게 나, 저게 왜냐하면 좌파 언론들이 저렇게 있어서 그런 건데 한 방에 전광훈 목사님이 지금 대한민국 가장 중요한 분이에요.
네, 어, 그렇죠.
언론에 항상 아홉 시 뉴스에 나오잖아요.
어, 맞아.
그 다음에 아니 목사님 이렇게 어느 교회가 이렇게 아홉 시 뉴스에 계속 나가요.
<laughs> 예,
그럼 목사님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나가는 거고 오히려 이걸 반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겁니다.
예. 반전!
네.
박수! 이성희 변호사님과 함께 했습니다.
네.
계속 하고 싶은데, <laughs> 자, 이제 편히 가시고, 다음에 또 모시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야, 이 방송이 굉장히 참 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딱 육천 명 들어왔네요, 벌써.